오늘 뭐 배워요? 에? 에?
겨울에 이렇게 좀 자주 드시는 생선 요리가 있어요?
저 분지 사람이라 잘 몰라요.
경남 남해에 오시면 물메기라는 고기가 많이 잡힙니다.
아, 물메기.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남해에서 물메기가 많이 잡히는 금포마을에 가면 성복순 어머니라고 계세요.
금포마을.
네, 성복순 어머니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성복순 어머니요?
예, 예.
네.
C'est le temps de l'amour, le temps des copains et de l'aventure.
표정이래요.
잘 왔네요.
어머니, 빨리 오세요. 저배인가? 성복순 어머니! 여덟, 열, 11. 으쌰!
Met a girl, thought she was grand. Fell in love, found out firsthand. Went well for a week or two. Then it all.
어제도 널었고 그저께도 널었고 그랬습니다.
요리할 거는 며칠 말란 거예요?
일주일 됐어요.
아, 비드그리하네요.
네.
이런 걸로 쪄야 좀 좋죠. 지포처럼.
지포처럼 바삭 말랐네요.
말랐어. 이게 가장 맛있을 때 쪄먹은 뭐. 그리고 이제 이게 신선도가 첫째는 이렇게 까칠까칠해야 돼, 이게.
네. 네, 어머니. 아하.
이래야 싱싱한 거고. 이게 매끈매끈 여기 몇 킬로 매끈매끈한 이런 데가 매끈매끈한 게 있어요. 그런 고기는 싱싱하지가 않다는 거.
아, 이 껍데기가. 어머니 만지니까 어릴 때 할아버지가 이 녀석!
맞아. 응, 수염.
이렇게 할 느낌 나요.
딱 남해 사람은 된장을 발라가지고 주로 쪄먹지.
까치까치래. 에이, 뭐 된장.
된장을 발라, 우리 옛날 방식이에 된장 발라 쪄먹는 게 이제 옛날 그 재래식이고, 그래서 맛있다 하는 그거고.
찜은 원래 고춧가루에다가 간장 넣고 뭐 콩나물 넣고 이렇게 찜인데.
<laughs> 아니, 여기 사람들은 그것만, 된장만 그냥 발라가지고, 여기다 실실 발라가지고, 이거 이제 가시갖고, 실실 발라가지고, 그냥 쪄갖고 그냥 뜯어 먹어요.
아, 그래요?
네.
맛 없을 것 같은데.
아니, 맛있어요.
나 어머니 안 힘들게 보이는데 나 왜 이리 힘들지?
힘들어, 이게 잘 안 잘라지니까.
나온 지느러미 다 잘랐네요, 어머니.
예.
다 자르고 머리도 잘라버리고 맛있는 살만 남아있네.
다 잘라삐고. 옛날에는 안 잘랐는데, 다 잘랐어.
네.
잘리면 잘 자르구만. 매실 액기스.
매실 액기스 일단 좀 짜울 수도 있으니까 매실 액기스 넣고
응, 좀 넣고, 또 마늘 넣고요. 양념을 다 넣어요. 갖은 양념을.
다 다신 거.
그래가지고, 그거 널어주지.
짜다. 그러니까 어머니 갖은 양념에다가
예.
그냥 매실 액기스만 넣은 거네요.
예. 다른 거 들어간 거 없어요. 뭐, 그냥 된장에다가 뭐, 갖은 양념 조금 넣어갖고.
그럼 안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어요. 먹어봐요. 조금 조금씩 온데 볼라.
알았어. 팍팍 퍼져가 발라요?
응. 그래야 되지. 우리 어르신들은, 시어머니, 시아버지 막 이런 어르신들은 그게 맛있다네, 그래. 그 맛이 이제 진미라고. 한 35년 잡았는 것 같다.
처음에 안 징그럽대요, 물메기. 보기 생긴 게 이래 생겼어요, 어머니.
이래 생겼어.
비일기 해갖고, 나도 겨울에 왔는데, 진짜 임신을 했는데, 물메기 냄새도 맡기 싫어.
알겠어.
마당에 한번 늘어났는데, 응.
이거도 냄새 나고 저거도 냄새 나고 그래. 근데 왜 이리 먼 데까지 시집 왔어요?
신랑이 좋아하고 아깝지? <laughs>
<laughs> 아, 내랑 똑같네. <laughs>
신랑이 좋아하고 아깝지?
뭐, 별로 안 좋더라. 뭐, 저게 뭐. <laughs> 그때는 콩카풀이 씨 가지고.
맞아, 맞다. 콩가루를 내주다.
<laughs> 막 그래 멋있어 보이던가 봐.
아. 냄새 맛있는 냄새 나지? 아까 맞다나 파가 좀 파랗게 좀 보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지?
냄새가.
이제 다 익었어. 맛있다.
이 접시 굉장히 그거 색다르죠, 모양이. 어머니 시집 올 때 친정에서 들고 온 접시예요.
Ah, yes. Well, looky here, looky here, what do we have?
엄청 쫄깃한데?
Ready for me to grab. But little does she know that I'm a wolf in sheep's clothing, 'cause at the end of the night, it is her I'll be holding. I love you so. Hey, that's what you'll say. That's what you'll say. You'll tell me, baby, baby, please don't go away. Don't go away. But when I play, I never stay. I never stay. So every girl that I meet, yeah, this is what I say. Run, run, run away, run away, baby, before I put my spell on you. You better get away, get away, darling, 'cause everything you heard is true. Your poor little heart will end up alone, 'cause Lord knows I'm a rolling stone. So you better run, run, run away, run away, baby.
다 먹었다. 어머니, 정말 이렇게 맛있는 음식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Now even though they're eating out the palm of my hand, there's only one carrot and they all
혼자라는 생각 때문에 오늘도 나는 길을 걸었지. 흔들리는 나의 마음은 무엇을 향해 가고 있나. 너무 힘들었던 오늘 하루, 이렇게 아픔이 찾아와도 꿈을 꾸네. 우린 기다리네 꿈결 같은 사랑을. 혼자라는 생각 때문에 오늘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신밥한끼 드시러 오셨죠?
예.
네.
잘 오셨습니다. 막 준비가 끝났습니다.
와, 물메기.
어떻게 하셨지?
제가 이거 바닷가 출신이라, 예, 뭐 어릴 때 너무 많이 봤던 국물 한 맛을 보자.
물메기는 맨날 이렇게 맑은 것만 먹다고 이렇게 먹으니까 또 색다른 맛이 또 나네요.
네.
아니, 그 어릴 때 집에서 그 모친께서 이게 항상 구정 때, 이맘때 되면 물메기찜 항상
그러면 이 손이
엄마 손.
엄마의 손과 제가 똑같다는 얘기십니까? 완전 최고의 칭찬인데.
아, 진짜 진심이에요, 진짜.
감사합니다. 어머니의 입맛이 난다고 해주셔서.
시골 가서 어머님한테서 배우는 게 최고 오리지널.
제가 지금 하고 있어요. 제가 남해에 직접 가서 남해 물메기 마을에 가서 정말 잘하시는 어머님을 찾아서 그 어머니한테 배운 요리입니다. 두 분이 딱 앉아 계시는데 전혀 비주얼도 틀리시고 말씀도 틀리신데 어떻게 같이 오시더라고요.
대조적인. 오랜만에 술을 한잔 해야 된다고 매일 약속을 했는데 좀 바빠가지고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짜로 먹을 수 있는 자리 이왕이면 와서 또 제 개인적으로 물메기를 너무 좋아하는데 정말 좋습니다.
저도 오늘 올 때 뭐 맛있는 게 또 있다 그래가지고 따로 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와보니까 정말 아까 정말 태어나서 이 물메기를 말린 거를 또 처음 먹기도 했고 맛이 있습니다. 쫄깃쫄깃하네요.
네. 요즘 내가 밥 한 끼도 제대로 못 챙길 만큼 힘든 일이 있다.
연기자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 연기자! 그럼 뭐 연극배우, 영화배우, 뭐, 어디?
아니 뭐 지금은 영화 배우를 하고 있죠.
아, 영화배우.
반갑습니다.
네, 근데 어디 못 봤는데.
아, 지금 좀 있으면 개봉할 겁니다.
아, 그래요, 영화를?
아, 그 유승용 배우랑 그 수지 배우랑 주연 나오는데 저는 뭐 작은 역할 하고 있어요. 배사공 역할.
거기서 대사.
대사 없습니다. 노만 적고 있습니다.
뱃사공이에요?
예. 원래 배를 많이 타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식욕이 확 떨어지는. <clears throat> 일단 먹읍시다.
네, 죄송해요. 제가 당황스러운 질문을 해가지고. 아니, 저 대사 그래도 영화에 나오신다는데 한마디 정도는 있겠다 싶어서.
아니, 저는 당황.
힘듭니다, 요즘. 밥 먹으면서 옛날 어르신들이 얘기하면 막 혼냈잖아요. 야야, 좀 조용히 해, 밥 먹으라 이랬는데 되게 시끄럽다, 그쵸?
아니요, 입 다물고 밥 먹으라 그래. 입을 다물고 밥을 어떻게 먹어?
근데 요즘은 밥 먹으면서 얘기를 안 하면은 밥을 해도 얘기할 시간이 없어요. 그것마저도 없다면은.
가족이 다 같이 앉아서 어떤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유일한 게 밥 먹는 시간.
그렇죠. 지금은. 그러니까 저기 따신 밥 한 끼를 먹는 게 요즘 같은 경우는 먹을 수 있는 그 시간을 만든다는 게 엄청난 행복이죠, 그것도.
가족들이 동그랗게 앉아서 밥을 같이 먹는다는 게 참 힘든.
그렇죠.
근데 그런 게 있잖아요. 저희들 옛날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랑 밥 먹으면 괜히 또 무섭고 괜히 빨리 먹고 어디 빨리 도망가야 될 것 같고 막 핑계 아닌 핑계를 대고는 뭐 이렇게 도망가기도 했는데 아버지가 돼보시니까 어떤 마음이세요?
그래서 막상 또 이래 애들이 오면은 밥을 먹고 이래 얘기도 좀 나누고 가야 되는데 뭐 학교 가기 바쁘다고 가버리고, 저는 저대로 또 어디 뭐 일 때문에 나가야 되다 보니까 또 그런 시간도 없고, 그러니까 오히려 그게 이제 더 그리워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 생각이 날 수도 있고 뭐.
나기도 하고.
예, 뭐 열심히 물메기를 잡으시다가 뭐 얼마 안 돼서 이제 떠나셔가지고 가끔 이제 그 흔적들을 뭐 배라든지 뭐 그때 뭐 사용했던 가면 그 배 한 구석에 딱 보면 그 추운데 겨울에 나가면 춥잖아요, 바닷바람에. 그 소주 잔이 하나 이렇게 아직도 그 사기 요만한 게 있어, 배 근처에.
저도 가보니 춥더라고요. 네.
제가 그 버리려고 하다 아직 그 흔적 때문에 안 버리고 있는데 그런 거 보면 참 조금 많이 마음이 좀 그렇죠.
올해부터라도 정말 한 달에 한 번이라도 같이 어떤 뭐 앞에 동네 한 바퀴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간을 만들도록 노력할 테니까 너희들도 시간 좀 내줘.